수출 효자 종목이자 전남 제조업의 주춧돌인 석유화학, 지난해 삼 분기에 이어 사 분기 실적도 암울한 상황입니다. 대표 기업인 엘지화학이 최근 발표한 지난해 사 분기 매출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육 퍼센트 줄었습니다. 영업손실도 이천오백이십이억 원으로 적자로 전환했습니다. 지난해 실적을 아직 발표하지 않은 기업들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가 발표한 지난해 전망치 역시 롯데케미칼과 한화솔루션은 적자가 줄줄이 예고됐고, 고부가가치 제품 생산으로 시장 경쟁력이 있는 금호 석유화학도 영업이익이 감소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더 큰 우려는 미래 전망도 밝지 않다는 점입니다. 중국발 공급 과잉 속에 중동 산유국이 석유화학 제품 직접 생산에 뛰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원유에서 바로 에틸렌을 생산할 수 있는 이른바 씨유티씨 신기술을 적용하면서 생산 단가 경쟁력에서도 국내 기업의 고전이 예상됩니다. 이렇다 보니 국내 기업들도 하나둘 구조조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유동성 위기가 심각한 롯데케미칼은 그룹 상징인 롯데월드타워를 담보로 맡겼고, 엘지화학도 최근 유기발광 다이오드 편광판 사업부를 중국 업체에 매각했습니다. 하지만 기업 차원의 대응만으로는 불황 탈출의 한계가 명확한 만큼 정부 차원의 획기적 대책 마련이 절실하다는 지적입니다. KBS NEWS 최송현입니다.